네, 강팀장 보고서입니다. 보험료 납입면제 관련해서 하고 있는데 이제 두 번째 영상이고요. 건강보험 종류나 이제 납입면제 특약 관련한 내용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지난 영상에서는 장애율 50%가 됐을 때 면제해주는 조건에 대해서 얘기를 했었는데, 비교적 흔한 경우가 위암으로 인한 그 위전절제 수술 시에 위를 전체 절제하게 되면 장애율 50%로 봐서 면제를 해주는 경우가 많다고 그랬잖아요. 그래서 그냥 암진단이나 뭐 뇌출혈이나 급성심근경색증 그 진단 자체로 보험료를 면제해주는 조건이 있기도 합니다. 앞에서 얘기한 거는 이렇게 했든 저렇게 했든지 간에 장애율 50%가 되면 면제가 되는 조건이고, 여기서 얘기하는 거는 그 면제 조건에 해당하는 그 질병에 진단될 경우에 면제를 해주는 조건, 이런 것들이 있는데, 그래서 암이나 뇌, 심장 등을 보장하는 건강보험 종류 있잖아요. 종신보험이 아니라 일반적인 뭐 좀 작은 건강보험 종류는 질병 진단으로 면제가 되기도 하고요. 현재는 이제 보험료 면제를 하더라도 주계약 보험료만 면제를 해주는 편이라서, 그래도 이제 뭐 특약 보험료가 그렇게 비싼 편은 아니니까 그렇게 뭐 큰 격차가 나는 것 같지는 않습니다. 그리고 일반 종신보험이나 장기보험은 보험 자체에 이제 그런 내용이 기본으로 포함된 게 아니라 별도의 옵션이나 선택한 특약이 있어야지 면제를 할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질병 진단으로 인해서 면제를 받으려면 관련된 옵션이나 특약을 가입을 해야 된다는 얘기죠. 그래서 납입 면제 옵션 또는 뭐 납입 면제 특약 뭐 이렇게 얘기를 하기도 하고요. 이런 것들이 이제 추가된 경우 또는 선택된 경우, 이런 경우에 거기에서 이제 조건으로 규정하고 있는 뭐 암이나 뭐 뇌 관련 또는 심장 관련 진단이 됐을 때 보험료를 어떻게 면제해준다, 이런 것들이 들어간다는 거죠. 보통은 이런 게 추가되어 있는지 모르고 가입을 하신 경우가 굉장히 많으실 거고, 이런 것들은 이제 내 약관이나 뭐 보험증서나 가입설계안을 이제 좀 보셔야지, 아, 이런 내용도 있구나 하고 이제 아실 수가 있겠죠. 그래서 생보에서 얘기하는 납입면제 특약 예시를 보면, 물론 이제 모든 보험사가 다 동일하지는 않습니다. 그 중에서 이제 하나를 말씀을 드리면은, 피보험자가 보장 개시 이후에 암, 그런데 이제 기타 피부암이나 갑상선암은 제외한 일반암을 얘기를 하는 거고, 또는 2대 질병 또는 3대 질병으로 진단 확정되었을 경우에 주계약 보험료하고 이 특약의 보험료 납입을 면제해 준다. 그러니까는 납입 면제 특약에서 보장하는 거는 주계약 보험료만 면제를 해주는 거예요. 그래서 일반적인 특약은 다 납부를 해야 되고, 이 납입 면제 특약도 보험료가 뭐 조금 들어가집니다. 그래서 주계약하고 이 자체의 보험료를 면제를 해준다, 그 얘기고요. 그리고 이런 내용들은 이제 회사나 상품 시기에 따라서 내용은 다 다를 수가 있습니다. 앞에서는 질병 종류 6개가 들어있잖아요. 근데 뭐 좀 더 초창기 때는 암하고 뇌출혈, 심근경색증 이 세 가지만 보장을 하기도 했었고, 뭐 이후에 따라서는 뭐 시기에 따라서 회사에 따라서는 그 종류가 조금씩 다를 수 있습니다.
그리고 보통은 뭐 일반암이나 뭐 뇌출혈, 급성심근경색증이 들어간 진단 또는 뭐 말기 간질환, 폐질환, 말기 심부전의 진단 이런 거일 때 면제를 해주는 내용으로 되어 있습니다. 보통은. 그래서 위 경우에 보험료를 면제를 해주는데 보통은 앞에서 얘기한 대로 주계약 보험료하고 이 납입면제 특약의 그 옵션 비용 요거를 면제를 해준다는 거죠. 납입면제 특약이 가입이 되어 있고 또는 일반암 진단을 받은 경우에 그러면 그 면제 조건에 해당이 되잖아요. 그래서 주계약 보험료를 면제를 받는데 이게 없더라도 암 관련된 특약이 또 면제가 되는 편이잖아요. 예를 들면은 일반암 진단비, 그 진단비에 대한 보험료는 암, 제가 예시를 암으로 들었으니까 암 진단비 보험료는 한번 지급하면 소멸되니까 어차피 그거는 뭐 면제가 아니라 이제 소멸로 보는 거고, 그 다음에 암 입원비 특약하고 암 수술비 특약은 계속 보장이 진행이 되니까 요거는 보통은 면제가 같이 되는 편입니다. 그러니까는 이런 것들은 납입면제 옵션 특약이 아니더라도 면제가 되는 경우에 이제 해당한다고 할 수가 있고, 그 외에 이제 나머지 특약이나 뭐 또는 뭐 갱신형 특약 이런 것들은 보통은 납입 면제가 적용이 안 되기 때문에 이런 것들은 이제 따로 납부를 해야 되는 거죠. 앞에서는 계속 이제 생명보험 관련된 걸 얘기를 했고, 손해보험에서는 1형, 2형 이렇게 나눠가지고 납입면제 미적용형이 있고 납입면제형 이렇게 돼 있어서 이걸 선택하게 돼 있어요. 물론 이제 회사마다 뭐 당연히 뭐 다를 수가 있고, 납입면제형 예시를 보면은 여기서도 뭐 암, 뇌졸중, 급성 심근경색증, 그 다음에 말기 폐, 말기 간, 말기 심부전 뭐 이렇게 이제 6가지를 거의 유사하게 하고 있는데, 앞에서는 뇌출혈이었는데 여기서는 뇌졸중으로 그 정도가 이제 좀 차이가 나죠. 그리고 여기에 이제 다른 영상에서 다뤘던 장애율 50% 이상에 해당하는 장애 상태일 때 면제를 해준다, 이런 내용들이 포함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 내용들은 질병 진단을 면제 조건으로 하고 있기 때문에 면제에 해당하는 질병의 정의 그리고 그에 대한 진단 조건에 유의할 필요가 있고요. 그러니까 이 진단을 받지 못하면 면제 조건에 해당이 안 되는 거죠. 예를 들면은 어디서는 뇌출혈 조건이고 어디서는 뇌졸중 조건인데, 이제 내가 해당된 거는 뇌경색증이다. 뇌경색은 뇌졸중에 들어가잖아요. 그래서 뇌졸중을 면제 조건으로 해주고 있는 데는 해당이 되지만 뇌출혈만 면제 조건으로 해당하고 있는 상품에는 해당이 안 될 수 있다라는 거죠. 그래서 이런 조건 차이는 있을 수 있다. 그리고 보험료 전체 면제가 아니라 이 중에서 주계약 보험료하고 관련된 특약, 손해보험 같은 경우는 대부분 면제가 될 것 같긴 하지만 또 면제가 가능한 특약이 있고 안 가능한 특약이 있고 할 수가 있잖아요. 그런 것들에 대해서는 회사마다 상품마다 그리고 내가 가입한 시기마다 다 다를 수 있다. 그거는 약관이나 회사에 문의를 해보셔야 될 것 같습니다. 또한 이 내용은 납입면제 특약을 선택하지 않았거나 또는 관련 옵션을 선택하지 않았으면 해당 사항이 없는 거죠. 대신에 이런 걸 이제 선택을 하면 그만큼 보험료를 좀 더 납부를 하는 거고요.
선택을 안 했으면 보험료를 좀 덜 내는 거죠. 그래서 과거 상품에는 또 이런 기능이 없을 수 있기 때문에 좀 오래된 보험 같은 경우에는 이런 내용들이 포함 들어있지 않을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면제 조건에 대한 것들은 또 여러 가지가 더 있는데 이런 것들은 또 다음 영상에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